샤워도 했고 냠냠이도 먹었고 누나 방에 가가지고 뽀뽀도 하고요. 응? 응. <laughs> You? 거기 들어갈 거야? <laughs> 뭐? <laughs> 뭐 하는데? 으짜. 하나 더 있어. 자. 와, 상자를 샀더니 선물이 딸려왔어. 그치? <laughs> 고럼고럼. 궁금해? 짜라짜라짜. 어머, 어떡해! 너도 놀랐지? 대박이지? 진짜 많지? 우와. 우와. 누가 좋아하는 냠냠이네. 누가 트릿이네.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laughs> 제대로 해야지. 하이파이브. 옳지. 아이고, 이뻐라. 나봐, 나봐. <laughs> 순삭! 벌써 다 먹었어? 자, 안 놔줄 거야, 누나가.
목표를 포착했다.
나, 안 돼, 안 돼! 마지막이다. 누나 안 놔준다. 안 놔준다 했다. 허! 진짜 안 놔준다. 진짜로 안 놔줄 거야. 흐. 뭐야 이거, 쪼가리 뭐야 이거. 응? 자, 너가 와, 이 새끼야. 응? <laughs> 맛있어.
다 먹었다. 하나씩 꺼내볼까? 자, 이거 안 떠지냐? 야, 뿌가 이거 먹고 싶다 그랬지? 안 먹으면 혼난다. 누나 이렇게 떼시 떼시. 헉, 이거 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거 봐. 먹을 거야? 진짜 이쁘게 생겼네. 자, 뿌가 지금까지 먹은 간식 중에 제일 이쁘게 생겼는데? 그러면 이거. 냠냠이. 냠냠이. 뿌새끼 일로 오세요.
조보아 씨 내려와 봐유.
맛있다. 뭐해? <laughs> 뭐해? 뭐해?